안녕하세요. 부천서울여성병원 산부인과 이소현입니다. 태아의 크기는 초음파를 이용하여 측정합니다. 임신 12주까지는 머리 엉덩이 길이를 측정하여 임신 주수를 예측하고, 이렇게 예측된 주수는 오차가 3에서 5일 정도로 매우 적습니다. 임신 중기에는 머리뼈의 좌우 길이, 머리둘레, 복부둘레, 대퇴골의 길이를 단독 또는 복합적으로 사용하여 태아의 몸무게를 추정합니다. 하지만 태아의 위치와 움직임에 따라 길이를 정확하게 재는 것이 어려울 때가 있어 오차가 많이 날 수 있고, 특히 막달에는 양수량이 줄어 영상이 흐려지면서 실제 출생 체중이 예측 체중과 전혀 다르게 크거나 작게 나오기도 합니다. 임신 4주 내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예민한 분들은 몸이 나른해지며 몸살 걸린 것처럼 오한이나 한기를 느끼기도 합니다. 임신 5에서 8주가 되면 생리가 멎고 추위를 잘 느끼게 되고 입덧이 시작되며 유방이 아프고 팽창한 느낌이 듭니다. 임신 9에서 12주에는 자궁이 커지며 방광과 직장을 압박하여 소변이 자주 마렵고 가스도 많이 나오고 변비 증상이 생깁니다. 질 분비물이 증가하고 피부 트러블이 생기며 두통이 생기기도 합니다. 임신 13에서 16주가 되면 태아가 커지며 자궁이 치골위로 올라오게 되고 자궁을 지탱하는 인대가 잡아당겨져서 사타구니와 허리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또 자주 피곤을 느끼게 되고 입덧이 차츰 줄어들며 식욕이 증가하여 체중이 늘어가게 됩니다. 임신 17에서 20주에는 자궁이 배꼽까지 올라오고 처음 태동을 느끼기 시작하고 멜라닌 색소의 증가로 임신성 기미가 생기기도 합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등 신체 전반에 피하 지방이 붙게 되며 혈액량이 급격히 증가하여 빈혈이 생기기 쉬워 철분제를 복용해야 합니다. 임신 21에서 24주에는 몸무게가 5에서 6kg 정도 증가하고 신진대사의 변화로 땀을 많이 흘리게 되고 또 복부와 팔다리에 가려움증이 생깁니다. 임신 25에서 28주에는 자궁이 갈비뼈까지 올라오며 갈비뼈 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소화불량과 위산의 역류로 속쓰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복부와 유방에 보라색 임신선이 나타나는데 튼살크림은 한 20주 정도부터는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가 붓고 피로해지며 때로 쥐가 나기도 합니다. 임신 29에서 31주에는 숨이 가빠지며 등이나 허리에 통증을 자주 느낍니다. 또 누워있으면 숨이 더 차서 똑바로 눕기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신 33에서 36주에는 자궁이 명치 끝까지 올라오며 숨이 매우 가쁘고 소화불량이 생겨 식욕이 저하됩니다. 또 골반이 불편하고 자궁이 방광을 압박하여 배뇨 횟수가 증가하고 부종이 점점 심해지고 하반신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허벅지와 종아리, 외음부에 정맥류가 나타나기 쉽습니다. 불규칙한 자궁 수축이 생기고 유두가 검게 변하며 초유가 나오기도 합니다. 임신 36주가 되면 태아가 골반으로 내려가며 눌려있던 위가 편안해져 숨쉬기가 편안해지고 또 식욕이 좋아집니다. 임신 37에서 40주에는 태아가 다 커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적어지므로 태동이 줄어들고 태아가 골반으로 진입하면 치골 통증이 느껴지고 자궁 수축이 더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출산이 임박하면 피가 섞인 이슬이 비치고 규칙적인 진통이 시작됩니다.